복카 안녕하. 세종대왕님, 어제 버전 오팔이 패치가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텔레포트의 상향 조정인데요. 이, 삼 라운드에서 수납했던 몹을 뿌리면서 흐름으로 밀어버리는 덱입니다. 대전에서 어떤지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구독, 좋아요, 알림 삼 종 세트 꼭 부탁드리면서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다키? 자, 시작했습니다. 설명하기에 앞서 이 덱은 각 상대에 따라 다르게 초반이 운영이 됩니다. 태달 유저를 만나면 우선 힘이 듭니다. 상대 태달의 눈금이 잘 성장하지 않기를 빌어야 합니다. 중고눈금의 흐름 확보가 중요하고 흐름으로 지속적으로 압박하면서 텔레포트를 날려야 저눈금의 초반 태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 외의 덱은 이에서 삼성을 많이 모으면서 이 라운드 삼십 초 전 또는 삼 라운드 중간에 모아놨던 원기옥을 뿌려주게 됩니다. 자, 이제 다시 이번 경기 설명으로 돌아가서 중간중간에 텔레포트와 흐름을 업그레이드합니다. 텔레포트의 수납 확률은 삼 레벨이 가장 적당했습니다. 그 외에는 흐름으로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삼 라운드까지 되도록 태풍은 업그레이드하지 않습니다. 어, 조금 더 텔레포트를 모으고 날리려고 했는데 상대의 사성 로얄이 대기 중입니다. 아쉽지만 지금 텔레포트를 날리고 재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껄끄럽네요. 가라! 그림자 분신술! 자, 이렇게 승리하면서 경기를 마쳤습니다. 다음은 태달전인데요. 중간에 텔레포트가 한번 막힙니다. 순간적으로 작전을 바꿔서 흐름과 태풍으로 승리한 경기인데요. 태달전에서 텔포보다 흐름이 중요하다는 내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면서 즐겁게 시청해주세요.
매일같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는 무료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